안녕하세요, 이꽁입니다. 오늘은 선물 후기를 오랜만에 찍어보아요. 우리 어, 친한 동생인 링고가 선물을 이렇게 어, <laughs> 엄청난 선물을 마켓에서 주었었는데 이렇게 선물 영상으로 한번 짧게 남겨볼게요. 한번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안에는 예쁜, 정말 예쁜 수봉, 그리고 이렇게 편지까지 있는 것 같아요. 편지지 같은데 너무너무 어, 정성이 담긴 수봉들을 한번 제가 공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편지 봉투 같은, 어, 이걸 먼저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링고가 정말 예쁜 글씨로 깎아 예쁜 말만 가득 담아서 편지를 써주었어요. 진짜 너무 <laughs> 감동적인 말만 가득 써주었는데 이제 봐서 너무 미안하고, 어, 꼭 답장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마운 편지 고마워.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렇게 너무 예쁘게 꾸민 봉투인데요. 또아님, 어, 인스에 이렇게 날개까지 붙여가지고 진짜 너무 예쁜 이렇게 봉투를 한번, 아, 도일을 꾸며보았어요. 이 봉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봉투에는 이렇게 다양한 인스들과 라벨지, 인스들, 그리고 이렇게 동우성 마감용까지 정말 이렇게 여러 이쁜, 어, 인스들 가득가득 담아주었어요. 또 너무 고맙고, 그다음에 다음으로는 이 봉투고, 이 봉투 진짜 이 마테들이 너무너무 예쁘고 귀엽게 정말 잘 꾸몄어요. 어, 여기에 이렇게 캐릭도 달아줬고 진짜 예쁜 마테 너무 예쁩니다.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이렇게 떡메가 두 권 들어있었어요. 먼저 제가 좋아하는 김목님 도안이고, 이렇게 귀여운 시바견 <laughs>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런 떡메랑 이제 미우님 그림이고 링고 출처 이렇게 귀여운 떡메였어요. 이렇게 예쁜 떡메 두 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봉투 이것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이런, 어, 인스에 어울리는 wrapping지까지 사용했는데 한번 이것도 열어보겠습니다. 후, 먼저 이렇게 예쁜 우유의 퐁당 딸기 핸드크림인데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정말 <laughs> 맛있어 보이는, 너무 예뻐. 고마워요 핸드크림. 어떡해. 그리고 이것도 인컷인데 인컷 봉투로 너무 예쁘게 꾸몄어요. 이렇게 예쁜. 그 다음에 뭐부터 보여드려야 될지. 아, 이거는 비즈랑 이거는 뭐지? 소품인 것 같아요. 소품. 투명 자갈 같은 느낌. 그리고 여러분 이걸 보세요. 보이나?
보이나? 안 보이네. 이거는, 어, 젤리, 젤리, 그리고 마카롱, 마카롱. 너무 예쁜 소품. <laughs> 어떡해. 그리고 아, 이거 진짜 귀여워요. 여러분, 너무 귀여운 토끼랑 다람쥐 마테. 얘네도 사용을 못하겠죠? 얘네도 당연히 <laughs> 소품 상자에 넣고 사용하지 못할 것 같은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너무 예쁜 물건 너무너무 고마워, 링고야. 어떡해, 이거 진짜. 어떡해. 이 친구들도 사진 같은 거 찍을 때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고마워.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너무 예쁜 소봉투, 소봉투 믹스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소봉투를 넣어줬고, 이렇게 얘들도 가끔 소봉투 사용할 일이 많더라고요. 예쁘게 잘 사용할게요. 어, 하나가 어, 따로 떨어져 있어가지고 아까 못 찍었는데, 어, 이렇게 예쁜 봉투가 하나 더 있었어요. 완전 예쁜 유니콘에 이렇게 어, 귀여운 큐비까지 한번 이 친구들 열어볼게요. 세상에 너무 예쁜 이런 에스더 맞죠? 에스더 이제 이렇게 토끼 메모지 이렇게 믹스랑 예쁜 인어공주 수첩, 그리고 금박까지 들어간 너무 예쁜 에스더 스티커예요. 이건 정말 못 쓰겠죠? 이런 거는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기 때문에 이렇게 예쁜 선물들 너무너무 고맙고, 아, 이 친구들은 사용을 못할 것 같으니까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이런 예쁜 선물 봉투가 밑에 떨어졌어가지고 아까 열면서 못 봤는데 너무 고마워. 이렇게, 어, 링고의 선물 후기였고요. 어, 너무너무 선물 고맙고, 어, 연락해야겠어요. <laughs> 너무너무, 어, 감사드리고, 어, 항상 이렇게 들려주시는 구독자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